移動させるね。ちょっと。
あ、映りますか？
うん、そうだよ。
はい。
よし。あ、ちょっと待って。俺が移動させるから。
あれピバタさんがこっち来ちゃった。はい。あ、映れた。
あ、まあいいや。
はい。
まあいいよ。
え15で、B 中って前、アラバさんとシロさん、シノさんがやってた感じでいいですか？
あ、うん、そうそうそうそう。
あ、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そんな感じ。そんな感じで、
ん
はい。
まあ、トテさんとピバダさん以外は全部、外で観戦するから、気にしなくていいよ。
あ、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外の人たちは。관전하는 사람들 다 외곽 가고, 피바다님은,
음.
왜 씨발 내가 해야 되는 건데?
보겠습니다.
니들 이딴 식으로 진짜.
네? 우두머리, 옵티미스틱의
그래요.
그런, 뭐라 해야 되나. 이미지.
정신적 지주죠.
야, 니들 내가 존나 만만해?
정신적 지주.
어?
아니요?
이 새끼들 씨발
아니요.
아, 기분 나쁘시면 제가 할게요.
미쳤나? 어? 할게. 하고 보자고 씨발. 하고.
아, 진짜 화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안 났어. 화 안 났으니까 하고 보자.
괜찮아요? 아, 아니다. 햄톨로 바꿔, 햄톨로 바꿔.
야, 깔끔하게 지고 나 나간다 씨발.
왜 나로.
기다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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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야, 해. 400핑 씨발.
햄톨급으로 체인지?
400핑의 힘으로 보여주겠어.
もう始まりでいいですか？
에?
もう始まってます？
아, 하지마 띠요.
はい。
야, 진짜 이건 진지하게 맞아야겠다.
피바다님 핑 봐라.
빙 진짜 높은데?
이거 이길 수 있나?
오.
오호호호.
오소리를 들을 정도야?
오.
오.
아니,
아, 핑이 270이야.
아, 형, 핑 때문에 그런 거.
그 핑에 잡으니까, 갑바다.
야, 피 1 남았어, 순아.
おお、 E109。高いですね。
뭐야, 이거?
아, 저거 내 차인데.
아, 너 차야?
네, 내 차인데.
너 못하잖아.
부셨어.
이거 우리 스팟
손해배상 청구 안 해주고.
말고 다들.
안 찍고 있는 거 맞지?
응, 안 찍고 있어.
아, 안 찍고 있어.
지금 안 돼.
지금 안. 아, 근데 이거 보는 걸로 찍히잖아, 이거.
안 찍혀.
마우스를 안 갖다 대면 돼.
안 찍힐 듯? 아, 마우스 안 갖다 대야 돼.
오.
<clears throat>
어.
배틀필드는 자동 스팟이 있다고.
아, 진짜요? 그렇구만.
근데 정확히 조준점을 저한테 갖다 대야 돼. 안 갖다 대면 자동 스팟이 안 돼.
아.
<laughs>
얘 어디 갔어?
가만히 있으면 안 되냐?
가만히 좀 있어. 아, 토테. 토테 잠깐만해.
어,
오,
아,
해, 씨발. 200판이든 300판이든 씨발 덤벼.
<laughs>
새끼들.
형 이제 핑 내려갔어요.
아, 그래?
네.
그래. 핑 내려간 게 117이구나.
100ping이에요. 네.
나는 그래도 우리 팀 멤버 응원한다. 피바다 상 간발에.
<laughs> 아, 깜빡.
나는 우리 멤버 응원한다고.
<laughs>
그럼 나는 토테상을 응원해야겠다.
응원해?
피바다님 응원 안 하는 사람들 기억하세요.
응원해봐, 씨발로마.
기억하세요.
아니, 2대2 정도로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
어,
오,
오.
초심자들 상대로 너무 무자비하게 학살하는 거 아니신지.
야, 난 절대, 절대 지금 입가에 미소가 생기지 않았어.
와.
절대로다가.
지금 입꼬리 살짝 올라간 것 같은데, 지금.
절대, 절대적으로다가.
아니야, 아니야. 피바다님은 고수이기 때문에.
아, 지금 바다 형 지금 핑 48, 핑 78 된 거 아시죠?
오, 엄청 내려가셨네.
지금 괜찮아.
방금 왜 그런 거예요, 그거?
몰라, 가끔 이래. 그러니까,
그냥 인터넷 문제인 거.
근데 매치 중에선 처음이었잖아.
あれビアードさんどっか行っちゃ った。
아니, 가끔 이래. 내가 티를 안 낸 거지.
아, 그래요?
어우.
어.
잘했어요. 멘탈 세시네.
ああ、あ、ダンバル。
어?
오, 어,
어?
어,
어?
어, 어, 어.
<laughs>
아, 내가 위험하다고 지금 어거리는 거야?
아니야. 둘 다 뺐어요.
아니에요?
그냥 둘 다 빼는 거 보고 웃었어.
아, 둘 다 좀 긴박한 그거인데.
이거 핸디캡으로 바다랑 대갈통에다 DM 한번 날려야 되나?
다우 교육을 좀 시켜야겠다.
아이, 형, 설마. 하겠습니까?
오, 이번엔 피 많이 때렸나 보다.
저는 언제나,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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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핑 246.
니들 다 녹화하고.